네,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이 핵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주제는 바로 교회입니다. 어, 교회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을 발휘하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교회를 구성하는 그 성도들의 삶은 복음에 근거하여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지금까지 바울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이 에베소서 전반을 통하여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이르러서는 갑자기 가정의 문제로 이 주제가 바뀌는 것이죠. 특별히 부부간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사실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가정과 또 부부에 대한 권면으로 어, 많이 읽혀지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 본문 역시 에베소서 전반에 흐르고 있는 교회라고 하는 주제와 동떨어진, 따로 떨어진 그런 주제는 아닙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바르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이 성도들의 가정이 먼저 건전하고 아름답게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의 말씀을 잘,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오늘 본문의 바로 앞절인 이십일 절 말씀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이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주목해서 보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피차 복종하라 라는 것입니다. 강조점은 피차이죠. 이 복종하는 것은 아내만의 역할이 아니고 또 사랑하는 건 역시 남편만의 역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내와 남편 모두가 서로 피차 사랑하며 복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지점은 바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그리고 다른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피차 복종하며 사랑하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근거는 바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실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가정이 될 때 우리는 피차 복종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가정을 이룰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꼭 비단 이 가정의 문제, 부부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만나는 모든 관계에서, 우리가 맺어며 살아가는 모든 관계에 있어서 적용되는 지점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대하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대하고 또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진리이며 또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삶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삶의 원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사랑하는 이 삶의 원리를 가장 먼저 적용해야 될 영역이 바로 우리의 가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라고 가르칩니다. 일 세기 이 에베소서가 기록된 일 세기 로마 사회의 문화에서는 당연하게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당연한 그런 시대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내들을 향한 하나님의 법도는 세상의 문화 또 당시 세상의 기준과는 다를 바 없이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당연시 여겨졌던 시대였고, 또 바울 역시도 아내에게 남편을 향하여 복종하라라고 말한다면 결과적으로는 똑같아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 비슷해 보여도 그 중심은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아내보다 더 강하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아니면 경제력이 있으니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와 같기 때문에 복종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이십삼 절의 말씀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선언하는 것이죠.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여기서 말하는 그, 이 구주라고 하는 것은 남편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바울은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라고 하는, 말하면서도 이 복종하는 것이 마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이 순종해야 한다라고 말했다는 것은 남편의 한계를 분명하게 정해준 것입니다. 아무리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한다 해도 남편은 아내의 구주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남편들은 한계가 있고 나약한 인간에 불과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가정의 구주이시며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꼭 남편뿐만이 아니라도 그 가정에 그 누가 되, 그 누가 중심이 되고 그 누가 힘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구주로 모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이 우리 가정의 구주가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가정 안에는 서로 복종하는 아름다운 관계가 형성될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남편에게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 역시도 어, 상호적인 것이죠. 그리고 어, 이것은 그저 단순히 윤리적으로나 아니면 관념적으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이 역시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중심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또 반대로 아내도 남편을 사랑하되 그것을 그저 감정적으로 혹은 관계적으로만 맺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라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교회가 예수님 앞에서 어떤 조건을 충족시켰거나 사랑받을 만한 어떤 조건을 가졌기 때문에 아니면 그 무엇이 있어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도 우리의 사랑처럼 어느 정도 조건적이고 제약이 있는 그런 사랑도 아닙니다. 주님은 교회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셨고 그렇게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런 사랑으로 피차 복종하고 그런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이 권면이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수준의 권면입니까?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이 서로 복종해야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사랑하신 것 같이 그래서 자신을 내어주시듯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복종과 그런 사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실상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죠. 아무리 부부라 해도 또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 해도 우리가 가진 사랑으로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향하여 보여주신 그 사랑을 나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해지도록 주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도록 우리는 우리 힘만으로 해결할 수가 없으니 주님께서 도우시기를 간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할 때 비로소 남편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할 수 있고 아내 역시 남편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고 그때에 남편과 아내가 서로 복종하며 서로 사랑함으로 참으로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부부가 하나 되는 이 하나됨의 관계가 얼마나 신비한지 그것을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매우 큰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칼뱅은 이 구절을 설명하면서 성경이 말씀하는 이 하나됨의 비밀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다라고 말한 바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남편과 아내 사이의 관계에 하나됨의 비밀을 숨겨놓으셨습니다. 그 비밀이 얼마나 큰지 사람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 아무리 열심히 연구하고 제 아무리 머리로 정확히 이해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제 아무리 논리적인 언어를 가지고 이것을 정확하게 설명한다 할지라도 이 비밀의 깊이를 다 알 수 없습니다. 이 사랑을 깨닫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바로 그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상대방을 그처럼 사랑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랑을 품고 하나 되는 일이 실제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관계와 특별히 우리의 가정에서 일어나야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는 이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구절에서 더욱 놀라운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남편과 아내의 이 하나됨의 비밀을 그리스도와 교회 안에, 그 교회의 관계 안에 숨겨놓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을 한번 다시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렇게 외칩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지금까지 남편과 아내에 대해 이야기하던 바울은 갑자기 나는 이것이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되는 이 비밀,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그로써 하나 되어지는 이 비밀이 매우 크고 위대한데, 이와 같은 비밀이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안에서 발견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와의 하나됨의 비밀, 그 사랑으로 하나됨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남편과 아내 사이의 하나됨의 비밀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그로서 피차 복종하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고 싶다면 우리는 가장 먼저 예수님의 그 사랑의 비밀, 교회를 향한 그 사랑의 비밀을 먼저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우리 교회를 향하여 주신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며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지금 내가 받고 있고, 또 그 사랑을 나와 관계하는 그 누군가가 받고 있고, 그렇게 우리가 이룬 공동체 안에 그와 같은 사랑, 우리가 감히 말로 알 수 없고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그 비밀한 사랑이 우리 안에 흐르고 있음을 깨닫고 감격할 때, 그리고 그 사랑을 실제로 우리가 나눌 때에 우리 가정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 복종하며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을 것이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그와 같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와 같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또 하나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